안녕하십니까, 쿵쾅TV의 쿵쾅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이제 우리 11월 커뮤니티데이가 에네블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그 다음 이벤트가 마그마더라고요. 그래서 마그마본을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사탕 모아놨거든요. 그 다음에 보너스로 투구푸스 포켓몬까지 진화시켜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 켜지고. 죄송합니다. 포켓몬고 오랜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제 컨셉을 한번 이렇게 마그마 사탕이 차 있죠? 마그마는 공주님 마그마 진화시킬 건데 같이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 나는요, 그 대신 너가 당기게 해줄게요. 당겨. 진화됐다, 진화한다. 으아이, 결제했을까? 제가 어제 30개, 25개던 마그마를 지금 엄청 많이 키웠어요. 사탕 모아졌네요. 과연! 우와, 마그마본 멋있다. 손에 총이 달려있네요.
CP 몇이에요?
CP는 1950은 낫네. 아, 근데 마그마 잘 달라진 부분을 보면 등에 가시가 생겼죠. 뾰족뾰족. 그 다음에 문도 좀 달라진 것 같네요.
투구푸스는 진화시켰어요?
아니, 아직. 그 다음에 어깨에 뭐 이 불같이 생기고 불이 더 많아졌고 좀 더 커져. 그 다음에 입술이 좀 부었네요.
더 못생겨졌어.
다리도. 그 다음에 여기 꼬리에 원래는 불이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얘는 꼬리 전체가 불이네요. 잠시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는 투구푸스 바꿨어요. 보너스 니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화석 포켓몬. 제가 프타라 저번에 주셨었는데 그에 이어 두 번째 강한 포켓몬이 될 것 같네요. 오, 2연속 진화. 좋네요. 그 다음에 하이퍼 왜 맨날 달려있어 이거. 컴퓨터 이거만 줘야 돼. 세 개나 있네 에이드가. 근데 뭐가 있는 거. 근데 저번 제가 메가 얘를 싸울 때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럼 투고포스는 CP 몇이지? 1288. 아, 좀 낮네요. 1500 위여야 좀 센 건데 하드 포켓몬이 좀 기대했는데. 근데 왜 얘가 더 약하지? 프타가 더 좋은 거 아니었어? 아, 프타 조심할까. 그 다음에 뭐 또 투구 때는 딱 동그랬는데 와, 완전 바뀌었네. 등에 이렇게 가시 같은 것도 있고 슬록게임 같은 것도 있고.
차라 탈비하고 왔다.
스라크하고 비슷하게 생긴 낫이 있네요. 낫. 예, 봐보세요. 스라크를 보시면 낫이 이렇게 생겼. 얘는 좀 벌려져 있네. 날개가 있고. 얘가 더 멋있다. 저보시면 납작한 호떡이 얼굴에 붙어있는 것 같아요. EV 진화도 한번 해볼까? EV는 안되겠다.
저 이브 있잖아. 부스터 있잖아.
한 마리 더 진화시키려고 했지. 구름이네. 쟤는 햇빛이 되면 좀 더 강해져요. 지난 햇빛 때 해가지고. 어, 뭐야? 메가 거북왕 레이드 같네요. 저번에 제가 메가 그거 찬스 한번 보여드렸죠. 메가 거북왕. 차이도 잡아드릴게요. 알은 얼마나 깠지? 이거 1분에 한번 까볼까? 야, 이건 안 되냐? 슈퍼볼 장치로 해야 되나? 아무튼 저 알을 10kg 한번 모으면 되는데 저번에 새로운 포켓몬이 떠그렸었는데. 다음엔 제가 얘들 한번 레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 엠나이트가 이벤트 기간 중 콘치? 콘치가 누구지? 콘치가 평소보다 더 자주 나타나고 5km에서 뭐한다고? 콘치? 아, 콘치, 아.
콘치가 누구야? 톱지 아니야?
콘치. 있어. 이거 데이, 이거 배틀에, 잠시만. 뮤? 뮤라고.
어?
잠시만요. 뮤야?
뭐래요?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 수준 기간 TGP 제한 뮤, 세레미, 치라치, 피크티노 같은 한상 포켓몬 사용할 수. 아, 이거네. 배틀 이거 뭐뭐 컵 또 있나? 하이! 감동컵은 또 뭐야? 오토코프스 한번 써볼 때가 됐다. 하, 이거 마그마 분도 한번 써봐야 되는데. 레드에 싸울 수 없고. 아, 보자. 이분.
아까 맵눈. 오! 가장 악어하는 눈이 낫지. 그리스도 멋이다. 아, 맞다. 쟤 강철이지. 일단 얘 기억을 좀 해야 돼서. 전기하고 강철 땅이 나서. 바위타입이니까. 마그넷 봄 쓸 줄 알고. 원시의 힘이 가지고 있네. 원시의 힘. 원시의 힘! 그거 세다는데. 원시의 힘. 쓰지 말고. 마그넷 봄 그거 좀 약하던데. 조금밖에 안 될 것 같아. 다가. 아. 나머지는 골배수 처리. 아, 난 다 효과 굉장히다. 아, 원래는 안 그랬는데, 오늘 이 팩에서는, 탕구리야. 얼음을 바꿀 뻔했어. 이제, 알로라 탕구리니까. 반만절이네. 궤도본 하나 보고. 마지막 뭐 전설 이런 건 아니겠지? 설마. 그래, 1500 미친 전설이 어디 있어. 레벨 줄 알았다. 근데 난 257 레벨일 줄 알았는데. 257 안 좋았나? <gasps> 여기 방어막을 쓴다고. 초보시네. 쉴드가 없고. 자, 10만 볼트 쓰면 큰일 났는데, 와이드 볼트 이런 거. 번개! 망했다. 맞다. 잘 막히네. 아무튼 오늘은 한번 2연속 진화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왔는데,
번개라는 기술도 있나요?
네, 12월 2일부터 개굴닌자하고 6세대 포켓몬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50레벨, 최대 레벨이 50레벨에서 끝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50레벨 찍은 사람들은 40렙부터는 경험치만 있는 게 아니라 리워드까지 깨야 된다고 하네요. 또. 그래서 그런지 이번엔 빨리 안 나오네요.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스킨 보상까지 기다리고 있다니 정말 기대돼요.
그 다음에 또 숙세대 포켓몬은 뭐가 나오냐면 그 파르비 진화하고 하염네오하고 뭐 별건 다 나온다.
할아버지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굴닌자나 브리가론이나 마폭시가 좀 갖고 싶네요. 아까 라이온킹을 봐서 하염네오도 좀 보고 싶고요. 진짜 저 아까 아주 우연으로, 진짜 아주 우연으로 제가 라이온킹을 봤어요. 그 멧돼지 품바가 갑자기 친구가 사랑에 빠지면 하면서 노래 부르던데 엄청 재밌어요. 오, 3735짜리. 아, 제가 이겨주고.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더 재미있는 포켓몬 한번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너 안녕해라. 안녕.